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최상목, 이주호, 그 다음도 야탄핵, 단두대 앞에 선 국무위원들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 대통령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오늘은 진중권, 한동훈 대선 출마 선언하면 지지율 금방 오를 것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진중권 광운대 특임교수는 윤석열 대통령의 십이 삼 비상계엄 사태에 대한 국민의힘의 태도를 두고 가장 좋았던 시나리오는 모든 의원이 국회 본회의장에 들어가 민주당과 함께 계엄해제를 의결해 대통령과 선을 그었어야 한다며 대통령 탄핵 절차에도 찬성하고 일사불란하게 당대표 중심으로 갔다면 판이 달라졌을 것이라고 주장했다. 이십칠일 정치권에 따르면 진 교수는 지난 이십사일 유튜브 채널 시사저널티비에 출연 배종찬 인사이트케이 소장과의 대담에서 아무리 생각해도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 이재명 민주당 대표 선거법 삼 심까지의 결정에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릴 거다. 그래서 탄핵 심판 시간 끌기가 뭘 위한 건지 잘 모르겠다며 이같이 밝혔다. 진 교수는 그러면서 대통령에 대한 국민의 분노를 해소하고 헌법재판소에 맡기면 그 다음 떠오르는 문제는 당신 여당도 문제가 있지 않냐고 했을 때 한동훈 대표 체제였으면 한 전 대표는 계엄해제 의결을 했고 탄핵 통과에도 역할을 했다고 설명했다. 이어 그러면 윤석열의 원죄로부터 자유로운 후보란 얘기다. 그렇다면 한번 해볼만 했는데 지금은 상황을 이상하게 꼬아놨다고 짚었다. 또한 국민의힘이 권영세 의원을 비상대책위원장으로 지명한 데 대해서도 쓴소리를 냈다. 진 교수는 권영세라는 분이 그렇게 계파색이 뚜렷한 사람은 아니다. 상당히 합리적이고 점잖은 분이라면서도 이분은 탄핵에 반대했던 사람이라고 설명했다. 이어 권성동 원내대표는 원조 친윤으로 윤핵관이라 불리던 사람이다. 투톱이 탄핵을 반대한 친윤 친윤인 것이다라고 했다. 그러면서 윤 대통령 탄핵에 반대하는 친윤계 지도부를 중심으로 다시 나선다면 민심의 역풍을 맞을 수밖에 없다고 지적했다. 진 교수는 권성동 원내대표와 권영세 비대위원장 모두 탄핵의 강을 못 건널 뿐 아니라 건너려 하지 않는 사람들이라며 이들이 쇄신을 하겠다 하는데 모순이다. 국민의힘은 지금껏 쇄신하겠다고 나선 유승민, 이준석, 한동훈 같은 사람들에게서 정권을 뺏고 계속 내쳐왔지 않나라고 짚었다. 그러면서 현재 국민의힘을 지지할 유권자는 극히 제한적이다. 보수의 텃밭인 티케이 대구 경북 정도만 남고 부울경 부산 울산 경남도 모두 떨어져 나가 티케이 자민련이 될 것이라고 주장했다.
특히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한 국민의힘의 처신을 결정적 자충수로 분석했다. 진 교수는 한 전 대표의 경우 당원 투표 삼분의 이 가까운 지지를 받고 당대표가 된 사람 아닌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쫓겨났다며 단합해서 당대표를 쫓아낸 것보다 더 큰 단합이 어딨나? 단합하려면 본인들이 합법적으로 뽑은 당대표 중심으로 단합했어야 한다. 그 방향으로 단합했으면 지금 유력한 대선 주자가 있었을 것이라고 주장했다. 이내 그는 명태균 스캔들과 대통령 탄핵에서 자유로울 수 있던 유력한 대선 주자를 자기들 스스로 내쳐버린 꼴이라고 분석했다. 진 교수는 진행자의 한 전 대표 차기 대권 지지율이 많이 빠졌다는 질의에 내가 볼 땐 만약 한 전 대표가 출마하겠다고 하면 다시 붙는다며 지난번 당대표 경선 때 당원 삼분의 이가 지지하지 않았냐? 변화의 요구는 있다. 만약 출마를 선언한다면 급속하게 다시 올라갈 것이라고 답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팔십 퍼센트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일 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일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오십 퍼센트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공일공 이이사이 칠구공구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